좋은 결과물을 많이 얻고 나서 FA가 돼서 한화 이글스 이적하셨습니다.
네.
네.
아, 제가 뭐 스토킹에서 다 얘기했었는데
아, 얘기했어요? 하지 마세요.
그때 제 요구가 기아 타이거즈 FA로 최고 대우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제시했던 건. 네.
그 당시 그 전에 최고대가 누군데요?
이제 거의 주찬 형이 제일 많이 바꾼 케이스였죠.
아, 50억?
근데 아시다시피 50억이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 다 알고 있으니까 선수들은. 그래서 그거보다는 최고 대우를 해주는 게 저의 상관없죠.
방송에 나가도 됩니까 이거? 그 60. 근데 한화에서 봐도 67억, 67억 아니잖아요.
72억.
네.
네.
<laughs>
그래서 뭐 한화 쪽에서는 적극적인 이제 공세로.
아, 근데 하나만 있었어요?
네.
그 당시에?
네.
에? 다른 팀은
아, 다른 팀 없어.
그 다른 팀은 2년 전에가 더 많았어요.
얘기 없었고?
제가 어깨 수술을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어깨 다쳤잖아요. 예. 맞아요. 예.
근데 타 구단에서도 이제 어깨 수술을 해야 되는 선수를 FA로 4년 막 이렇게 계약하고 큰 금액을 주고 오기는 이제 좀 부담스러웠던 거죠.
그렇지, 당연하지.
네.
예.
그러니까 저도 그게 좀 아쉬워요. 왜 하필 그 해
근데 사실 뭐 전반기 뭐 뛰네 마네 했거든요. 근데 되게 빨리 복귀가 돼가지고 지명타자로.
한화에서?
제일 진짜로 고마웠던 게 그거였어요. 1년은 할 수 있는 수비 안 되는 거 안다. 대신 2년 차부터 좀 팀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고 1년 차 때는 거의 도움이 못 되죠. 뭐 지명타자 치고.
아니 근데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딱 결과 나왔어요. 첫 해는 이제 부상 재활이 있었는데 그 다음에는 또 2015년에 최다 안타 기록까지 하셨잖아요.
네. 그치.
이적 후 최다 안타 팀 내에서.
2015, 16이 너무 아까워요. 부상만 없었으면 안타도 거의 160개 쳤는데 110경기에서 끝났으니까.
왜요? 뭐 때문에?
종아리 다쳐갖고 막판에.
아, 이거 돌리다가 이거
마지막에
네.
맞아가지고. 아.
그 해 되게 욕심이 좀 컸거든요.
그 왜 자꾸 그렇게 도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맞았잖아. 나 한 번 더 맞은 걸로 기억하는데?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맞았어요. 잘 되고 있을 때 그 다음에도.
그렇지. 그렇지. <laughs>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 두 해가 거의 3할 오픈을 계속 치고 있었으니까.
맞아.
네.
이용규 선수가 어떻게 피하냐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피하거든요. 이렇게 피해요. 저 같은 경우 이렇게 피하고. <laughs> 굉장히 이제 공을 잘 안 맞지.
근데 이제 제가 그렇게 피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피하고. 여기, 근데 한 번 똑같은 데를.
양쪽 두 개 다쳤죠, 이제 나중에 가드를.
그렇죠. 예, 맞아. 그래가지고 막 종아리 파열되고 막 이랬어요.
네.
근육 파열되고.
타격왕도 2016년에 노릴 수 있었던 해였는데 2016년에.
네, 맞아요. 그 두 해가 너무 아쉬워요.
근데 이제 한화이글스 시절에는 이제 두 번째 FA 계약도 맺으셨고 가장 좀 힘든 시기가 아니었나.
아, 한광덕 감독님하고 통화하십니까?
아니요.
네.
그 이후에 뭐 사적인 자리에서 만난 적은 있어요? 야구장에서나?
사적인 자리는 없고, 야구장에서는 지금 한 두 번, 세 번 뵌 적은 있죠.
야구장에서. 인사드리고?
네, 인사.
아, 인사만?
만.
근데 당시 트레이드 요청도 했고 뭐 방출 뭐 이런 것까지 다 감안하셨는데 다른 팀 가실 그 자신은 있으셨죠? 여기 나가면 뭐 어쨌든.
저한테 만약에 그 당시로 돌아가서 그 상황에 만약에 저한테 다시 이렇게 할 거냐고 물어보면 저는 할 것 같아요.
최근 팀의 트레이드를 요구해 논란에 휩싸인 한화의 이용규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한화 한용덕 감독은 올 시즌 이용규를 9번 타자 겸 좌익수로 기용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타순과 수비 위치 변경, 그리고 계약 옵션 불만 때문에 트레이드를 요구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기용 방식에서 비롯된 서운함 때문에 트레이드를 요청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의아합니다.
제 성격이면 지금 그 상황에서는 제가 겪고 제가 느꼈던 게 있잖아요. 이건 아무리 누구한테 얘기해도 와닿지 않거든요. 근데 저는 야구 인생이 너무 고통스럽고 치욕스럽고 진짜 이런 거를 처음 느껴본 이게 너무 심했기 때문에 진짜로 이 상황에서 이렇게 똑같이 해서 만약에 그 상황을 가서 어떤 선택을 할래라고 저한테 되물은다면 전 똑같이 할 것 같아요.
같은 선택을.
네, 저는 후회는 없어요.
그러니까 좀 자존심이 많이 상했던 시기였나요?
아니 그렇게까지 하면서 진짜 야구를 거기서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야구를.
왜냐면 지금까지 제가 해온 게 있고 그래도 제 나름대로 저만의 야구에 대한 이 자부심이나 이 생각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거를 벗어나는 정도가 아니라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가, 왜냐면 저도 이런 판단이 되기까지는 어린애가 아니기 때문에 이 생각이 엄청 길었거든요.
그러니까.
네.
자, 그리고 이제 1년 쉬고 복귀를 했고 그 복귀한 해 겨울에 방출 이야기가 이제 나왔잖아요.
네.
방출이 됐잖아요.
근데 이거에 대한 대가인 거죠.
예.
아니, 그러니까
<laughs> 근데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었어요?
아니 이런 거는
방출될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생각?
아니요? 방출까지는 생각 안 했죠. 근데 사실 그런 생각했죠.
그럼 어느 정도까지 생각을 한 거예요? 예.
연봉이 4억이었는데 그 해 그래도 야수 중에 제가 제일 잘했지만 삭감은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렇지.
연봉 삭감.
잘했지만.
왜냐면 제가 그 전에 뭐 했던 일도 있고 그래서 삭감은 생각하고 있었는데 방출은 생각 못 했는데 그렇게 됐는데 사실 되게 좀 단장님한테 들었을 때 생각 외로 저는 담담했어요.
모든 것을 다.
그게 그러니까 방출 이야기가 올 수도 있겠다라고 어느 정도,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생각을 했었어요?
전혀 생각 안 했죠.
전혀 생각 안 했는데.
네.
야, 그러면 당황할 만해.
근데 연봉 삭감은 생각하고 있었죠. 근데 저는 이게 기분이 너무 나빴던 게 이 방출 통보 이 시기가요.
아, 늦었구나.
이게 아니요?
빨랐어요?
기사를 구단이 만들어 놓고
네.
시즌 끝나고 쉬는 기간이었어요. 일주일 휴가. 근데 이틀인가 쉬고 3일째 급하게 막 부르는 거예요. 가족들이랑 에버랜드 있었어요. 그날, 둘째 날. 근데 막 전화가 온지 모르고 했는데 막 매니저님한테 전화가 막 부재중이 3통인가 4통화 찍히고 단장님한테 2통화인가 있더라고. 단장님 빨리 전화가 안 돼서 빨리 통화하고 싶은데 무슨 일인데요? 휴가인데 그래도 급한 일이 뭐가 있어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일단 전화를 드리라고. 근데 최대한 빨리 어디냐 뭐 이렇게 해서 가족들이랑 이렇게 와 있다 뭐 이래저래 이렇게 설명을 했죠. 근데 최대한 빨리 대전으로 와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예.
단장님이?
짐도 다 싸갖고 이제 서울에 좀 쉬려고 왔는데 바로 가겠다. 그래서 그날 저녁에 거기서 에버랜드에 있다가 바로 간 거예요. 저 때문에 이제 가족까지 이제 다 옮긴 거죠. 다 대전 집으로 간 거죠. 그리고 이제 다음날 오전에 찾아간 거죠. 근데 찾아갔을 때 왜 빨리 본 이유가 나중에 알고 봤더니 기사를 만들어 놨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 기사가 그 다음 날인가 오전에 이제 가야 되는데 선수한테 이제 통보를 해야 되니까 그 기사가 나가야 되니까 빨리 통보를 하려고 급하게 이제 저를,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서운했던 거예요.
나가야 되는데.
그 기사 솔직히 하루 이틀 미루면 어때?
그렇죠.
예, 솔직하게. 예, 그것도 그 휴가 기간에. 예, 근데 이제 결국 그 얘기 때문에 그 기사를 만들어
빨리 오라.
근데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놓고 나중에 다 알게 됐죠. 그거 선수는 다 알게 되잖아요.
기사가 먼저. 그렇지.
예, 그거 다 안에 직원분도 계시고.
예. 그럼. 예. 그렇지.
예, 예, 그럼요.
모를 수가 없죠. 비밀은 없어요, 진짜. 예. 그런 게 너무 서운했던 거구나. 그러니까 방출을 당할 수도 있었는데 뭔가 이렇게 프레임을 딱 짜놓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거기 맞추는 거 아니야.
거기에 이제 맞춘 거잖아요.
예.
예.
아, 그 너무 서운하지.
거기에 이제 기분이 나빴다. 충분히, 예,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서운하죠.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나오시게 됐는데 팀이 이제 키움 히어로 쪽에서 오퍼가 온 거죠.
근데 키움이 제일 먼저 왔고 정신적으로 이제 힘들고 지칠 때 그냥 누가 다 이렇게 손 한번 잡아주면
제일 먼저 왔고,
그러면 감사의
완전 thank you잖아요.
그리고 또 예,
예.
느낌이죠.
거기서 또 뭐 한두 팀 더 기다린 다음에 거기서 또 연봉으로 이렇게 재고, 아, 요것도 제 상황에 제 그림에서는 되게 안 좋은, 예, 느낌이고, 그래서 결단을 그냥 빨리 했죠.
그렇지. 그렇지. 예. 연봉이 한 내가 봤을 때 조금 더 받는 거거든. 근데 그거는 빨리 팀을 정하고 본인이 내년 시즌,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 성적을 내면 충분히 보상을 해주거든, 팀에서.
보장되니까.
근데 그런 것도 조금 나이가 젊었다고 한다면 버텼을 거야.
아.
막 이것저것 했을 텐데.
그죠? 약간 계산적으로.
이제 그렇지.
예.
근데 이제 뭔가 이제 그런 것보다는 내가 빨리 이제 어떤 그 심적인 안정을 취해서 성적을 내서 어차피 보상을 받으면 되는 거니까. 근데 그걸 또 올해 보여줬고.
그런데 이제 말씀해주신 대로 좀 기가 막힙니다.
예.
예? 올해 2021년에 또 1900안타도 달성을 하셨고 136개 홈런 하나 그리고 43타점에 88득점 도루 17개. 와, 거기다가 뭐 WRC 플러스가 112.8 기록을 하셨고요. 뭐 이런 기록들만 봤을 때 또 팀이 와일드카드까지 진출을 했었고 또 그 결정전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주셨는데
3할 못 친 거 좀 아쉽지 않아요?
제일 아쉬운 거는 3할 못 친 거랑 출루율 4할 못한 거.
아, 마지막 경기에서 5타수 5안타 치면
아.
5타수 4안타요.
그럼 3할 되는 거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죠.
그걸 내가 중계했잖아. 기아 타이거즈
맞아, 맞아.
네, 네.
경기.
2할 9푼 6리로 끝나셔가지고.
근데 그날 2타수 2안타 쳤잖아요.
세 번째 타석에 볼넷이 되는 순간 저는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못 쳤지? 그렇지? 예, 예.
아.
2타수 2안타로 시작을 했다가 볼넷 떼고 못 치는 바람에 거기서 딱 끝나버렸거든, 3할이.
네. 근데 그 타석에도 욕심부릴 상황이 아닌 게 그 경기 저희가 일단 이겨야 와일드카드 올라가니까.
그렇지, 그렇지. 예, 맞아, 맞아.
네.
아,
아니, 올해 한 해 이렇게 기록을 이제 보시면 좀 어떤 생각이 드세요? 뭐, 아, 그래도 열심히 잘했다.
선수는 끝나면 아쉬움이 먼저인 것 같아요.
무조건.
그렇지.
네.
당연하죠.
그래도 만족하는 부분 올해 부상이 없었다는 거. 네.
아, 맞아, 맞아. 부상이 없이.
그거 하나고 나머지 기록적인 면은 다 아쉽죠.
133경기 출전하셨으니까.
네. 11경기 빠졌네.
네.
네. 그것도 있었어요. 네. 방출되고 나서 키움 갈 때 그래 방출했어 두고 봐.
뭐,
그리고 왜 FA 꼭 데려와라. 네, 솔직히 그 생각도 했었어요. 하나가 FA 다른 선수를 영입했으면 하는 생각도 있었어요.
정수빈 선수만 영입 얘기 있었잖아요.
만약 그러니까 막 했으면 그냥 목표가 오케이 그럼 나 3년에서 4년 동안 키움 가서 그 데리고 온 FA 선수보다 내가 무조건 잘하는 게 목표였어.
야, 도끼를 품으신 거지.
진짜로. 네, 진짜 딱 계약했을 때 제일 먼저 목표가 그거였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뭐 이제 나이가 드니까 이제 1, 2년이면 끝날 거야.
아.
이제 그거를 이제 깨고 싶은 이 목표가 생겼던 거죠.
야, 통산 타율이 3할 1리네요.
아,
네, 저는 2할 9푼 6리인데. 통산 출루율이 3할 8푼 6리면, 아, 제가 몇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3할 8푼 4리인가? 저보다 높네, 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근데 비교가 좀 많이 돼요. 이용규 선수 타격 그 레그킥하고 제가 하는 레그킥하고.
맞아요. 네. 약간 간략하게 좀 차이만 살짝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그건 이용규 선수한테 들어야죠.
이용규 선수는 어떻게 좀 차이가 어떻게?
네.
시작점이 일단 다르고 제가 더 빨리 스타트를 걸고 그리고 저는 약간 이어지는 것보다는 살짝 끊김이 있는 레그킥이라면 장성호 선배님은 저보다 시작점은 느리지만 높게 들면서 치는 순간까지 전부 이어지죠.
그렇죠.
네, 이 끊김이 없지.
아,
그럼 냉정하게 이용규 선수의 레그킥과 장성호의 레그킥, 어느 레그킥이 더 정말로 나은 레그킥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끊김이 없이.
그거는 뭐 각자 뭐 다른, 에?
선배님께 나온 것 같아요. 선배님께 나온 것 같아요. 아마추어 선수들이나 누가 레그킥을 꼭 해야 된다. 근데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된다. 그러면은 선배님 걸로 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지금 사회생활 하시는 겁니까?
아니요.
<laughs>
제 거는 사실 힘들어요.
예. 좀 힘들어요? 요즘 이렇게 야구 보면 레그킥을 사실 다리를 드는 선수들은 있는데 뭐 이용규 선수나 저처럼 이렇게 막 극단적으로 이렇게 막 레그킥을 가져가는 타자는 거의 없잖아요.
네.
예. 이제는 좀 다리를 좀 내려놓고 좀 뭐 이제 그런 생각은 안 하세요. 워낙 이제 떨어지는 공들을 많이 던지니까.
일단 첫 번째는 맞출 자신이 있다는 게 변화를 안 주는 가장 큰 요인이고, 두 번째는 그 폼을 안 해봤는데 상체가 확실히 더 많이 나와요.
아, 다리를 안 들게 되면?
폼은 간결해지지만 이 상체 자체가 더 많이 나가는 걸 제가 스스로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그래도 제가 지금 이 폼을 하고 있어서 그나마 뒤에 잡아줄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아,
네. 근데 이거를 버려버리면 장점이 없어지니까.
아.
네. 그 장점을 버리기가 싫은 거죠.
이제 내년 38이잖아요.
네.
매년 매년 지나면서 저는 좀 그런 걸 느꼈거든요.
네.
오른쪽 다리 들기 좀 힘들어요, 진짜. 이게 전성기 때 보면 저 진짜 이게 여기 닿거든요. 이렇게 닿았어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거의 요 사진만큼 이렇게
거의
예.
정도. <laughs>
이거 더 올라갔으니까.
투수처럼 팍 들었으니까.
예. 이게 닿고 내려갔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요즘 못 느끼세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 아까 본인이 생각해, 아, 똑같아요?
전혀 없어요, 지금.
요즘도?
약간 자제하는 건 있어도 힘들진 않아요.
힘들진 않으세요?
제가 더 자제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이게 미리 들면 막 더 높게 막 할 수 있는데 제가 좀 자제하는.
예. 아, 아직까지 쌩쌩하네.
네.
<laughs> 아니, 두 분이 진짜 레그킥 이야기하면 밤새 이야기해도.
어? 아, 미안합니다. <laughs> 아, 우리는 방에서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아, 기가 막힙니다.
예. 근데 그러면 레그킥 얘기 나왔으니까 우리가 또 야구 또 전문 채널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예, 뭐 기술적으로 조금 더 얘기해도 되잖아요.
한번 말씀해 보세요.
예. 아니, 이걸 보면서 또, 아, 레그킥은 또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라고 이제 느끼는 선수들도 분명히 있을 거니까, 어린 선수들도 있고.
네, 네.
그러면 이제 저랑 같이 이제 방을 이제 한 4년, 5년 정도 썼잖아요. 제 폼을 보면서 좀 약간 뭐 배웠던 게 좀 있습니까?
저는 탑이 제일 부러웠어요.
예. 아, 탑.
봐봐, 저 사진도 보시겠지만 솔직히 제가 제일 원하는 탑이고 방망이 헤드의 이 위치가 가장 이상적인 거거든요.
요탑. 아.
진짜로. 근데 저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이 방망이 끝이 많이 들어가요.
아, 그래요?
왜냐면 저는 약간 그립을 방망이 잡을 때도 기본적인 그립이 아니에요.
네.
원래 손가락으로 잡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 가락으로 잡고 여기는 저는 이걸로 잡아요. 그러니까 방망이를 지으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야 되잖아요.
예.
요게 맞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요게. 근데 저는 이게 아니라 여기는 손가락으로 잡고 이거는 이렇게 잡아요.
예, 그렇지. 아, 왜 그러셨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도 고친 거예요. 이것도 원래 이렇게 돼 있었어요, 저는.
아.
고등학교 때까지. 이게 완전히. 그러니까 완전 미국 애들 그냥. 그냥.
예, 예, 그렇지.
예, 잡고 이렇게 치.
예.
근데 그나마 이건 바꾼 거예요. 이거는 아직까지. 근데 저보다 더 극단적인 선수가 구자욱 선수랑 하주석 선수. 구자욱 선수는 완전히 이렇게 돼 있어요.
알아요.
완전히. 근데 이거는 네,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나 이렇게 중계하면서 되게 특이했어요.
저도 그나마 고친 게 지금 이거거든요. 근데 거의 이거랑 이거랑 일자가 돼야 되는 게 맞잖아요. 이게. 근데 저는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럼 이거 고치려고 뭐 어떤 뭐 생각 안 해보셨어요? 이거 좀 고치면 또, 예.
안 해봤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더 안 고쳐야겠다고 확실하게 느낀 게 제가 아오키 영상을 보면서도 이거는 굳이 이게 중요치 않, 왜냐 아오키 선수 더 들어가거든요. 이만큼.
아, 아오키 선수 좋아하잖아요, 아오키.
그 아오키 선수를 따라한 게 아니라 보니까 아오키 선수도 나랑 이렇게 잡는 것 같은데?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이게 굳이
이렇게 시작, 이렇게. 아오키 선수들.
굳이 안 고쳐도 되는 거구나 이제 생각해서 이거는 그대로 갔는데 여기는 좀 고쳤죠.
예. 아.
그걸로 갖고 가고.
야, 이거 진짜 야구 채널 같다, 야, 이제.
야.
아오키 아세요?
알죠?
누구요? 아오키가.
저기 스티브 아오키라고.
<laughs>
<laughs> 저기 유명한 DJ 있어요, DJ.
아오키 노리치카라고.
알죠?
예.
DJ 있어요, DJ.
예? DJ요?
제가 말하는 스티브 아오키 DJ. 어쨌든 야, 그 두 분이 이런 얘기 해주시니까 진짜 몰랐던 부분이네.
예.
이런 부분들은 진짜.
아, 스토킹에서 이런 거 얘기했습니까?
아, 이거 안 했죠.
안 했지. 이 스토킹이 거기 수창이는 이렇게 이 정도의 그 깊은 질문 할 수가 없어.
아니, 왜냐면 이 레그킥의 장인 두 분을 모시고 얘기하니까 뭐 끝도 없네.
예. 예. 아, 재밌죠.
기가 막히네. 이런 것부터 해서 다.
아, 야구 얘기하면 재밌어요.
야, 근데 저희가 이제 끝도 없이 얘기하다 보니까 이건 정리하고 이제 저희가 우리 야구라 최초로 저희가 초대해서 지금 인터뷰를 한 거거든요.
네. 아, 우리 질문들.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갔다 오셨어요.